한국에서 평균적으로 내는 축의금 및 부조금 금액 TOP 5. 1. 결혼식 축의금. 평균 금액 5만원에서 10만원. 결혼식에 참석할 때 내는 축의금은 5만원이 기본입니다. 친구나 동료인 경우 5만원을 주는 경우가 많고 가까운 친구나 친척일 경우 10만원을 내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의 결혼식에는 20만원 이상의 금액을 내기도 합니다. 결혼식이 서울이나 대도시일수록 더 많은 금액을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2. 장례식 부조금. 평균 금액 5만원에서 10만원. 장례식에 내는 부조금은 대개 5만원부터 시작됩니다. 가까운 친척의 장례식이라면 10만원 이상을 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 형제, 자매의 장례식에서는 10만원 이상을 부조금으로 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장례식의 규모나 장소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5만원은 최소 금액으로 여겨집니다. 3. 돌잔치 축의금. 평균 금액 3만원에서 5만원. 돌잔치는 아기의 첫 번째 생일을 기념하는 행사로 참석할 때 보통 3만원에서 5만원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나 지인의 아기 돌잔치에서는 3만원, 친척이나 가까운 사람의 경우 5만원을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돌잔치의 규모나 장소에 따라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4. 환갑, 칠순 등의 생일 부조금. 평균 금액 5만원에서 10만원. 환갑이나 칠순 등의 큰 생일 잔치에 내는 부조금은 5만원에서 10만원이 평균적입니다. 하지만 대개 가까운 친척이나 부모님의 생일에는 10만원 이상을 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 환갑에는 10만원에서 20만원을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5. 집들이 선물 부조금. 평균 금액 3만원에서 5만원. 집들이에 초대되었을 때 보통 3만원에서 5만원 정도의 선물을 준비하거나 금액을 부조금으로 전달합니다. 집들이 규모나 초대된 사람과의 관계에 따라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친한 친구나 동료의 집들이에는 3만원을 주며 가까운 친척의 집들이에는 5만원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팔로우 부탁드립니다.